365일 단어 암기 습관 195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단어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주로 고등학교 때 많이 등장하는 단어들인데요. 길이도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화면을 꽉 채웠는데 그것도 작은 글씨로 꽉 채우고 있습니다. 시작할 때부터 겁을 잔뜩 주고 있죠. 막상 들어가면 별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텔레파시 게임을 통해서 만나볼게요. 명사 두 개인데요. structure하고 argument가 있습니다. structure, 여기저기서 좀 들어보신 단어일 수도 있어요. structure는 구조가 기본 뜻입니다. 그래서 이 구조로 쌓아 올린 무언가, 그래서 건축물 혹은 건물이란 뜻도 가능합니다. structure, 어른들이라면 조금 더 익숙할 단어 같습니다. structure. 밑에 있는 argument는요. argue라는 동사의 명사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끝에가 ment로 끝났으니까 명사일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Argue가 주장하다, 언쟁하다, 논쟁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argument도 비슷한 뜻입니다. 논쟁, 주장, argument. structure, 구조, argument, 논쟁으로 챙겨가시죠. 하나만 고르겠습니다. 3, 2, 1. 자, argument는 논쟁이었는데 사라졌고요. structure는 구조였습니다. 자, 이런 단어들을 암기할 때는요, 그냥 무작정 쓰시기보다는요, 오히려 여러 번 짧게 짧게 끊어서 암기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이 structure를 암기하기 위해서 외워질 때까지 structure, structure, structure 20번 하는 것보다는요, 지금 한 3번 정도 하고요. 오히려 이 영상이 다 끝나고 나서 처음부터 다시 한번 듣는 것이 좋습니다. 혹은 오전에 한번 듣고 오후에 한번 듣고 저녁에 한번 듣고 이렇게 해서 15분간을 투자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 차례 간격을 두고 반복하는 것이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한 단어를 암기하기 위해서 그 당시에 너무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structure 구조고요. argument는 언쟁이었습니다. 맞죠? 아, 논쟁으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제는 형용사 두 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amiliar, numerous. 먼저 familiar는요, 익숙한, 친숙한이라는 의미의 형용사인데요. 이 단어의 앞부분에 family가 연상이 되지 않습니까? family. 이 세상에서 가장 익숙하고 친숙한 사람들이 바로 가족이죠. 그와 함께 연결해 본다면 충분히 암기할 만하실 겁니다. familiar, 친숙한. numerous는 ous로 끝나기 때문에 얘는 형용사임이 금방 드러나게 되죠. numerous는 수많은, 그래서 다양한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numerous 왠지 number와 연결이 조금 되지 않을까요? number가 숫자고요. 수가 굉장히 많은, 그래서 수없이 많은, 수많은, 다양한 이렇게 되는 겁니다. familiar, 친숙한, numerous, 수많은. 하나만 고르시겠습니다. 3, 2, 1.
1. 자, familiar 친숙한 사라졌고요. Numerous 수많은 남았네요. 자, 명사부터 복습할게요. Structure 구조, argument 논쟁, familiar 친숙한, numerous 수많은. 자, 동사는 어떨까요? Supply, demand 굉장히 유명한 단어죠. 명사, 동사 다 쓰이는 아이인데요. Supply는 공급, 공급하다. Demand는 수요, 요구하다는 뜻입니다. 얘가 의미 자체로도 중요하고요. 문법적으로도 중요한 단어이기 때문에 명사, 동사 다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얘네들을 함께 쓰이는 경우도 상당히 많죠. 경제학의 필수 용어가 될 텐데요. Demand and supply, 수요와 공급이 되겠습니다. 시장 경제는 이 수요와 공급이라는 원리에서 돌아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굉장히 필수 어휘가 되겠습니다. 혹은 표현이 되겠어요. Supply, 우리 동사 파트이기 때문에 공급하다, demand는 요구하다로 기억하겠습니다. 자, 하나만 고르시죠. 3, 2, 1. 자, supply 공급하다 사라졌고요. Demand 요구하다 남았네요. 자, 전체적으로 복습할까요? 명사부터요. Structure 구조, argument 논쟁, familiar 친숙한, numerous 수많은, supply 공급하다, demand 요구하다. 자, 메모리 게임 가겠습니다. 3초 후에 출발하죠. 3, 2, 1. Structure 구조, argument 논쟁, familiar 친숙한, numerous 수많은, supply 공급하다, demand 요구하다. 우리말 한 글자 남습니다. 3, 2, 1. Structure 구조, argument 언쟁, familiar 친숙한, numerous 수많은, supply 공급하다, demand 요구하다. 우리말 삭제합니다. 3, 2, 1. Argument, 아, 죄송합니다. <laughs> 큰일 날 뻔했네요. Structure 구조, argument 논쟁, familiar 친숙한, numerous 수많은, supply 공급하다, demand 요구하다. 반만 남기겠습니다. 3, 2, 1. Structure 구조, argument 언쟁, familiar 친숙한, numerous 수많은, supply 공급하다, demand 요구하다. 빈 화면 가겠습니다. 3, 2, 1. Structure 구조, argument 논쟁, familiar 친숙한, numerous 수많은, supply 공급하다, demand 요구하다. 잘하셨습니다. 방금 보신 6개 단어를 댓글란에 꼭 남겨주시고요. 195일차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우리 내일 이 시간 196일차에서 뵐 텐데요. 196일차는 오늘 단어보다는 꽤 쉽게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